523번 볼게요. 523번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이 두 점에서 만난대.
네.
그럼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돼?
그래프를 그리면요.
X절편이
마이너스 1이랑 4.
마이너스 2랑 4가 되겠죠, 그죠?
네.
이런 식의 그래프 맞죠, 그죠?
네.
최고차항이 2니까 양수니까. 그럼 이거 식 세울 수 있겠어요, 영주야? 불러봐. Y는 뭐로 써야 돼?
X A 2
아, 2 가로 열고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4.
이거 전개하면 답이죠?
네.
아니 여기도 잘하네. 521번 볼게요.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어떻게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그 얘기는 x절편이 몇 개라는 얘기야?
두 개.
이런 상황 아니야? 그죠? 그럼 어떻게 접근해야 돼?
세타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완전 제곱식으로 해서 꼭지점이 무슨 좌표가?
Y좌표.
Y좌표가 0보다?
크다.
크면 떠버리는데?
아, 작다.
작다는 거 증명하면 되겠지. 혹은 식으로 접근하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잘 알고 있네? 그리고 이 꼭지점이 Y좌표로 하나, 판별식으로 하나 똑같은 거 알지? 그럼 판별식으로 할게요, 선생님.
네.
오케이, 판별식 불러봐.
M제곱
2-m의
전체 제곱
전체 제곱 빼기 4 곱하기 1 곱하기 4분의 m제곱이 0보다 어떠면 돼?
크면 돼요.
아, 영주 잘하네. 정확히 알고 있네. 오케이, 패스. 계산은 패스할게. 그 다음에 여기도 문제 없고 532번 봐볼게요. 유형 3번 펴져 있죠?
네.
이번에는 직선과 2차 함수. 2차 함수 줬어요. y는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줬습니다. 그리고 직선 y는 ax 플러스 b를 줬어요. 둘의 교점의 x좌표가 뭐래?
마이너스 2하고 3.
그러면은요, 둘이 연립했을 때, 그지?
같다.
둘이 연립했을 때면은 아마 이런 식의 논리인 것 같아. 이런 느낌 아닐까, 영준아, 그지?
네.
이 교점의 x좌표가 y2고 이 교점의 x좌표가 뭐라는 거야? 3이라는 거죠. 즉 대입법 써서 연립하면 어떻게 돼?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ax 플러스 b죠.
네.
정리하면은 2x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3 플러스 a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b는 0에 2차 방정식 두 근의 해가 마이너스 2랑 3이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2하고 3.
그럼 근과계수 관계 써도 되고, 그죠? 아니면 그냥 식을 작성해도 되겠지. 이렇게 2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 얘네들이 같다는 거지, 그치? 어떻게 해도 답은 나오죠. 여기도 비교적 잘 돼 있네요.
좀.
후딱 갔다 오세요. 다음부터 물 하나 떠나야지.
네.
아씨, 검은색 따로 시켜야겠네. 검은색이 없네. 야, 씨, 검은색 집에서 갖고 와야겠다. 겁나 없네. <clears throat> 패스. 그 다음에 유형 4번에 537번 볼게요. 537번 보시면은 2차 함수와 y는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와 y는 x 플러스 1이 뭐 한대 둘이?
접한다.
접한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아마 이런 느낌 아닐까? 명준아, 이런 느낌 그죠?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이런 느낌 아닐까 그지? 대충 그리면 이런 느낌이지 그지? 그 얘기는 둘이 연립했을 때 해가 한 개밖에 없다는 거죠. 그 얘기는 둘이 연립하면은 대입법 쓰면은 x 플러스 1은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 이 2차 방정식의 해가 한 개라는 얘기죠.
선생님 근데
네.
잠시만, 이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접하는 얘기는 이 얘기 아니야.
네.
아, 뭐.
아니 그냥 제가 뽀록으로 한번 얘기해보는 건데요.
얘기 한번 해보세요.
저거 2차 함수 저거 미분하면은 1 되지 않아요? 아닌가?
미분했을 때 기울기가 1인 걸로 그걸로도 한번 풀어줄게. 그래도 고1 버전으로 한번 가자.
그냥 2.
일단 고1 버전으로 한번 가면은 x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은 0이죠. 그죠?
네.
얘의 해가 뭐라고?
0.
한 개라고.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 판별식 t가 0이면 되겠죠.
한 개.
근데 판별식 t 안 써도 돼. 왜? 여기 1이니까 그지? k 마이너스 1이라는 애가 뭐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2면 되겠지. 그지? 이해갔어? 오케이. 그럼 두 번째 명준이가 어쨌든 미분을 했으니까 한번 미분으로 한번 해봅시다. 기울기가 1인 접선 구하는 뜻이죠.
네.
그 얘기는 일단은 1, 어디를 지나는지 한번 봐볼게. 1, 어디 지나는 1 넣으면 이건 없다라고 봐야 돼 지금 그죠? 이거 구하는 거니까 1, 아, 아니다 명준아.
K 플러스 2.
이거의 접선이 이거라고 했으니까 1, 어디를 지나는 거야? 1, 2가 확정이 됐네.
네.
이해갔어 무슨 말인지?
네.
아, 1, 2라고 하면 안 되지. 미안해. 미안해. 1에서 접하는 게 아니니까 그죠?
네.
한 점 어디에서 접하는 거야 할까? A로 할까?
네.
한 점 A, A 플러스 2라고 하는 게 현명하겠죠. 그래서 그죠? 여기다 넣는 거보단 그지? 그 다음에는요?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나와야 되니까 저 미분하면 뭐야? F prime x는 2x 플러스 k가 되겠죠.
2x 플러스 K, I 1.
이해갔어?
아니 K구나.
여기다 뭐 넣었을 때? x좌표인 A 넣었을 때 그럼 기울기 뭐가 돼? 2a 플러스 k가 1이 되면 되겠죠.
K가 1.
A랑 k가 하나씩 하나 나왔네. 하나 더 있어야겠다, 그치? 그럼 여기다 a는 어떻게 돼요? 용준 불러봐.
A제곱 플러스 K, AK 플러스 2.
A제곱 플러스 ak 플러스 2 이거는 누구랑 같다는 거야? A 플러스 1과 같다는 거죠.
네.
이해갔어? 그럼 a랑 k랑 같은 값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이렇게 해도 k 값 뭐 나와? 뿔마? A, k 마이너스 1, 2, k가 3이랑 마이너스 1 나오죠. 얘도 k가 3이랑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죠? 네가 보기에는 어느 게 더 복잡해 보여?
아, 이건 안 하는 게 낫겠네.
그죠? 어떤 문제에 따라서는 <clears throat> 미분하는 게 좀 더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나중에 미분을 배우면 오히려 이게 더 편하죠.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문제에서는 그냥 고1 버전으로 가는 게 빠르네요. 잘 알고 있네요. 됐어. 유형 5번 봅시다. 이것도 똑같은 문제죠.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3이네?
네.
마이너스 3 그래프랑 접하고 직선의 평행하대. 그럼 뭘 준 거야? 기울기를 줬죠?
네.
그럼 a는 나왔네. a는 뭐야?
마이너스 2.
그렇지. 마이너스 2인 접선구란 얘기지. 여기서는 미분하는 게 훨씬 편해. 아, 이것도 한번 일반 고등학교 1학년 버전을 풀고 미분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y는 누구랑 연립하면 돼? y는 마이너스 2 x 플러스 b 랑 연립하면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b니까 정리하면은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는 0이죠.
X 플러스 2.
그죠?
네.
얘네 둘이 해가 한 개란 얘기니까 얘가 뭐라는 얘기야? 동그라미 친 게 4라는 얘기죠.
걔네들 4.
그러면은 b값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래서 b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7이 나오지, 그지? 미분으로도 한번 풀어볼까? 이런 경우에 미분은 좀 빨라. 왜냐면은 한 점 어디를 지나? K, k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3을 지나잖아, 그죠?
K 2. 네.
기울기는요? 미분하면은 f prime x는 2x 플러스 2죠.
마이너스. 네.
여기다 한 점 k 넣었을 때, 즉 2k 플러스 2가 뭐가 나오면 돼?
마이너스 2.
기울기 마이너스 2가 나오면 되겠죠. 그럼 k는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2.
K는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그러면 뭐가 나왔어? 접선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와요.
한 점 나왔죠? 한 점 뭐 나왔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넣으면 없어지고 마3이죠. 그죠?
네.
이해갔어?
네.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보여? 불러봐. Y 플러스 3은 기울기 마이너스 2고 가로 열고 x 플러스 2 이렇게 해도 돼요? 안 돼?
돼요.
정리해도 여전히 마이너스 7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맞아요. 미분은 접선 구하는데 특화된 거죠. <clears throat> F'x가 접선의 기울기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으니까 잘했습니다. 그 다음이 유형 5번 했고요. 유형 6번 봐봅시다. 유형 6번 보시면은 2차 함수 y는 여기도 잘 돼있네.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8을 가진대. 무슨 얘기야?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8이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8.
이해갔어?
네.
그러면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8 요거랑 요거랑 둘이 어떻게 하는 거야?
전체적으로 같다.
그럼 전개하면 a값 b값 나와 안 나와?
나요.
이거 안 까먹었나 보네. 잘하고 있네. 유형 7번 봐봅시다. 유형 7번 보시면은 551번 범위 줬어요. 0에서 x가 3. 이제는 그래프 다 그리면 안 되겠지?
네.
이 상태에서 2차 함수 fx도 줬네요. fx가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인가?
네.
이거의 최대값이 4래요. 그럼 일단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3, 그럼 k 마이너스 3. 정리하면은 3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3이죠.
네.
그래프 그리면은 1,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k 마이너스 3이라는 애가 어디 있다고 가정할게요. 대충 이런 느낌 맞아 아니야?
네.
맞죠? 다 그리면 안 돼. 어디만 그려야 돼?
범위 내에서.
0에서 3까지만 그려야 돼. 그럼 0, 어디 지나요? 어디지는 모르지?
네.
그냥 느낌상 0에서 1, 2, 3까지만 이렇게 해도 이해하겠니?
네.
그러니까 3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누구일 때가 최대값이야, 영준?
3.
3일 때가 최대값이죠. 그럼 3 넣어봅시다. 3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볼까?
네.
3 넣으면 12, 그러니까 k 플러스 9인가?
네.
이게 최대값이네. 얘가 뭐가 나오는데?
얘가 4.
그렇지. 그러면 k 마이너스 5가 확정됐죠? K가 마이너스 5가 확정됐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확정됐다는 얘기죠?
네.
그럼 최소값 구할 수 있어 없어?
<clears throat> 있어요.
있죠? 잘하네. 여기도 B쪽에 나온 문제가 없네요. 그 다음에 유형 8번도 한번 봅시다. 유형 8번 보시면은 이거는 명준이가 괜찮으려나 모르겠다. 보시면은 마이너스 1보다 어떻고? X가 크거나 같죠?
네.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을 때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의 제곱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4에 뭘 구하래? 최대? 최소를 구하래.
네.
명준아, 너 이미 미분해봐서 알겠지만 최대 최소 구하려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거든. 근데 우리 현재 고등학교 1학년 버전에서는 이 4차 함수 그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제곱하면 4차 되는데 못 그리잖아. 어? 4차 함수를 왜 냈을까 그러면?
치환하라고 된 거 아니에요?
정답이에요. 치환을 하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치환하는 이유가 되게 중요한 거야. 왜 치환한다고? 우리가 4차 함수를 그릴 수 없기 때문에 같은 형태가 있으니까 치환하자는 거죠.
없어서.
그럼 k로 한번 치환해볼게요. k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으로 치환했어. 그럼 어떤 식이 나와? y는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4라는 식이 나오죠.
네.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누구의 최대 최소야? 최종값 y의 최대 최소죠. 그러려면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지금 이거 그래프 꼭지점 k-1의 제곱 마이너스 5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거 지금 1, 마이너스 5죠? 꼭지점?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뭐 없죠. 없어, 못 그려.
아, 그래요?
여기 현재 k축인 거 알겠어?
네.
k가 원인이니까 이게 무슨 축이야? y축이죠. 왜 못 그릴까? K 범위가 없잖아.
정해지지 않아서.
K 범위가 없는데 어떻게 그려? 그죠? 그래서 그래프 못 그리는 거야. 근데 식 하나 더 있어 없어?
있어요.
식 하나 더 있어. 누구? 요 식 또 있죠. 그죠?
네.
이 식은 k가 x-1의 제곱 플러스 2 맞아야 돼. 맞죠?
네.
여기 가로축이 무슨 축이야 이번엔? 이 식에서는 가로축이 x축, 결과축이 k축이 되겠지.
가로축이 K2, X2, 세로 K2,
그죠? 즉 이건 그릴 수 있어. 왜? 이건 못 그리는데 이건 그릴 수 있어. 왜? x 범위가 있거든. 그죠? x 범위 한번 구해봅시다. x 범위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야? 2까지죠? 꼭점 있죠? 이 안에? 오케이. 그랬으면은 그래프를 1, 어디서? 마이너스 2에서 그릴 수 있다는 얘기. 어디까지? 2 넣으면 어디까지야? 2,
K까지.
2 넣으면 3인가요?
이놈의 4, R.
3이죠. 그죠?
잠시만요. 네, 3이요.
그리고 마이너스 1쪽도 그려줘야겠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 6이죠. 이런 식의 여기까지 그릴 수 있죠. 그죠?
네.
다 못 그려. 요만큼만 그릴 수 있어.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어? 누구의 범위? K의 범위를 알 수 있어.
어.
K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K 범위 2에서 2보단 커 나왔고 K가 누구보단? 여기가 최대값 맞아?
네.
얘 3은 아무 의미 없잖아. 그지? 최대 최소만 알면 되니까 2에서 어디까지? 6까지죠. 이제 누굴 그릴 수 있어? 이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저 그래프
왜? K 범위가 나왔기 때문이죠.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적용이 되니까. 그러면 이 안에 꼭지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무슨 부분이야? 그냥 증가 부분이죠?
네.
2, 마이너스 4에서 2, 마이너스 4에서 올라가는 그래프다. 그죠?
네.
그럼 오늘 최대값은 몇이야? F?
6, 그죠?
네.
여기다 6 넣으면 최대값이지. 최소값은 F 2가 되겠죠.
네.
이해갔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거 앞으로 명준아, 네가 그래프 못 그리는 거 안 배운 거는요, 싹 다 치환해서 그릴 거야. 이건 적용 범위가 엄청 넓어요. 그래서 선생님 논리만 얘기해 줄게. 첫 번째, 3단 논법 두 개 들어가요. 첫 번째, 나는 x와 누구와의 관계를 안다.
K.
근데 난 누구의 범위를 안다.
X.
그러므로 누구의 범위를 구할 수 있다.
K.
그렇지. 하나 더. 이번에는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를 안다.
Y가 K.
나는 누구의 범위를 안다. 아까 위에서 K 범위를 안다.
K.
그러므로 누구의 범위를 알 수 있다.
Y.
그렇지. 3단 논법이 두 개로 해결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신기하네. 고등학생들은 꽤 어려워하는 논리인데 명준이는 잘하네요. 유형 9번 봅시다. XY가 실수일 때 560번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이죠.
네.
<clears throat> 얘가 뭐래? 이거의 최소값 구하래, 그지?
네.
근데 xy가 뭐래? xy가 실수란 말 있어 없어?
없어요.
여기 xy 실수란 말 있어 없어?
아, 실수구나.
어디지? 여기 있죠, 그죠?
그럼 저희 진도 어디까지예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 확인해 볼게. 이거 xy 실수란 표현이 있잖아, 그지? 그 얘기는 만약에 얘가 x에 관한 식이라면은, 그죠? x도 실수였는 얘기지.
네.
그 얘기는 판별식을 했을 때는 d가 0보다 어떻게 된다는 거야? 크거나 같아야 하는 거죠.
같아야죠.
그러면 이 정리가 돼 있죠? 내림차순 2차항 1차항 상수항 짝수 판별식 불러봐.
네. 2x제곱.
그렇지. 아, 2x제곱이 아니죠. x를 변수로 놨으니까 그냥 2는 4가 되겠지.
x제곱. x제곱.
짝수 판별식, 그죠? 이해갔어? 마이너스 2 곱하기 가로 열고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이 0보다 어떻다?
아, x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6. 크다.
크거나 같아야 얘기죠.
같다.
이해갔음?
네.
오케이. 그 얘기는 이 부등식이 성립을 해야 x값이 실수가 나온다는 얘기죠. 정리 한번 해볼게요. 2 약분할게요. 마이너스 1 곱할게요. 그럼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 빼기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죠.
네.
정리하면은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4가 0보다
16 플러스 14. 14. 작다.
작거나 같다는 거죠.
같다.
그죠?
그러면 인수분해 하면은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요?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네? 선생님 C를 잘못 썼네?
최소 갖고 아래요. 그냥 바꾸면 돼요.
<coughs> 잠깐만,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이잖아, 그지?
네.
제대로 했는데 얘 판별식 D가 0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같아야 돼요.
그래서 짝수 판별식 쓰면은 2는 4죠.
네.
마이너스 ac니까 2 가로 열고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틀린 게 없는데? 약분했고 2가 됐고 마이너스 1 곱했으면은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 마이너스 2. 틀린 데가 없는데? 왜 허수가 나오지? 아, 이게 방정식 표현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여기 는 0이 있어야지 가능한 사고방식이네.
네.
여기 는 0이 있어야지 실근이라는 표현이 되잖아, 그죠? 근데 이거 방정식이야, 식이야?
네. <clears throat> 식이요.
이거 잘못된 풀이입니다. 죄송합니다. 방정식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식이기 때문에요. 식일 때는 오히려 풀이 과정의 한 가지로 확정되죠, 그죠? 그냥 뭐 하는 얘기야? 둘 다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얘기.
네.
왜냐하면은 명준아, 쳐보세요. 예를 들어볼게. 이거는 관련 없이 이거 2차식인데요.
네.
이거 최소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죠. 최대값은 못 구하는데 최소값은 구할 수 있죠.
아, 있구나. <clears throat>
왜 못 구하죠? 제곱이니까 점점 커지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최대는 못 구해. 그러니까 선생님 그래프 논리 빼고 식 논리만 보자는 거야. 최소는 구할 수 있어, 그죠?
네.
X가 1이면 최소가 돼, 그지? 왜? n 제곱이니까 x가 실수면은 계속 커질 거 아니야. 아예 0으로 맞춰버리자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꼭 그래프를 못 그려도 뭘 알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놓으면 우리가 최대는 못 구해도 뭐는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최소.
최소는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논리상 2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은 누가 필요해? 플러스 2가 필요하고요.
2,
Y제곱 플러스 6y는 플러스 9가 필요하죠.
9.
그럼 뒤에 5만 더해주면 되겠네. 11 더하기 5는 16이니까.
네.
이 완전 제곱식 바꾸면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는 y 플러스 3에 <clears throat> 플러스 5죠. 얘랑 얘랑 같은 논리인 거 이해하겠어?
네.
응, 얘도 최대는 못 구해도 뭐는 구할 수 있어?
최소.
최소는 구할 수 있어. 제곱 제곱이니까 양수니까 커지기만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최대는 못 구해도 최소는 누구랑 구할 수 있어?
5.
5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때 당시 x값은 1이고요. 그때 당시 y값은 마이너스 3이어야겠죠. 이해갔어? 그렇다면 여기서 xy가 실수일 때란 말을 왜 줬을까? 실수일 땐 말을 안 주게 되면은 여기 안에 허수가 들어오게 되면, 그죠? 얘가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음수가 나올 수도 있죠, 만약에 허수가 1 플러스 i라면, 그치?
아, 있구나.
그러니까 실수란 조건을 줄 거야. 최소값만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거는 부정방정식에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이렇게 판별식으로 푸는 건 방정식에서만 쓰는 풀이 방법입니다.
네.
이거는 방정식이 아니라 식이잖아, 그죠? 등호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제곱으로 접근해야겠죠. 그 다음에 아, 잠깐만. 명준이 진도표.
오늘이 며칠이지? 1월 15일인가요?
네. 아, 16일이요, 오늘.
2차 오늘 16일이야? 15일인데?
아, 그래요?
15일 맞아요. 쌤 유형 10일까지는 하셔야 돼요.
네.
봅시다. <clears throat> 유형 9 봐봤고요. 유형 10번 한번 봐볼게요. 이번에는 조건을 만족시킨다는데 뭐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식 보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x-y 플러스 4가 0이죠.
네.
x의 관계식 줬고요. 두 번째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y 최소값 구하래. 우리 일반적으로 문자 두 개면 최소 못 구하죠? 그러니까 문자 한 개로 맞추면 구할 수 있잖아, 그죠?
네.
문자 두 개인데 최대 최소 구하는 경우는 특수한 경우야. 완전 제곱식은. 이거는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식을 준 거야, 그죠? 관계식으로 문자를 한 개로 맞추라는 거죠. 그럼 명준아, x를 없앨래, y를 없앨래? 당연히 x 없애는 게 현명하죠, 여기서.
Y.
왜냐면 y가 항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나 있으니까 x를 없애는 게 조금 더 현명하죠. 그럼 어떻게 돼? x는 y-4가 되겠죠.
X, Y 마이너스
여기 대입하면은 y-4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y 정리하면은 2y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y 플러스 16이죠.
제곱 4Y 12Y 16.
그럼 얘네들이 2로 묶으면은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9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네.
정리하면은 2와 마3의 제곱 마이너스 2요.
Y 마이너스
이거는 최대는 구할 수 없지만 누구든 구할 수 있다.
최소
최소는 구할 수 있다. 최소는 마이너스 2입니다.
2.
그때 y 값은 3이죠. 그때 x 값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이해갔어? 아주 잘하네.
아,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속쓰려.
<coughs> 활용이 더 쉽죠?
네.
활용이 훨씬 쉬워요. 보시면은 지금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이란 그래프가 있어요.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clears throat> 여기는 3이겠죠, 그죠?
네.
x제곱 플러스 3이란 그래프가 있고요. 여기서 직사각형 ABC 둘레의 길이를 최대값으로 구해요. 생각은 나중에 하시고요. 둘레를 먼저 뭐로 표현해야 돼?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 둘레를 식으로 표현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뭐 잡아야 돼? 한 점 잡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를 선생님은 a, 0으로 놓는 게 현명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요 길이가 뭐가 돼, 명준?
A요. 아, 아닌데.
2a가 되겠죠.
아, 그렇구네.
직사각형 둘레라고 했으니까 2a가 몇 개 있어요, 현재?
두 개.
그럼 4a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둘레를 먼저 문자로 표현하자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 이 길이는 여기다 a 넣으면 되니까 그렇지, 3 마이너스 a제곱이라 써도 되겠지.
2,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것도 몇 개 있어?
네.
두 개 있죠.
아,
이게 현재 직사각형의 둘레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 직사각형 둘레에 뭘 구하래? 최대를 구하래. 당연히 최대를 구하라고 하겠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그죠? 이해갔습니다. 계산만 하면 끝이죠? 계산하면 어떻게 돼?
네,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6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마이너스 2로 묶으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8이죠, 그죠?
네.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a 마일의 제곱 플러스 8이니까 최대값은 누구란 얘기야?
8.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최대값은 8이고 그때 a는 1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즉 직사각형이 1,0에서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자면 얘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겠죠.
네.
그죠? 여기 파트도 전혀 문제가 없네요. 진짜 직선의 방식 말고는 문제가 없나 보네. 그 뒤에 직선이랑 평행이동 말고는 크게 문제가 없나 보네요.
원의 방정식.
이렇게 해서.